자, 35번입니다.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그랬군요. 글쎄. 자, 봐야 되겠죠. Calling your pants, pants, pants. 바지야, 바지. Trousers. 바지하고 똑같고. Trousers. 바지. 다 같은 말이야. Pants. 같은 말이에요. 바지를 blue jean 청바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almost seem redundant, redundant, 중복되는, 거의 중복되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 뭔 소릴까요? 왜냐하면 그 이후 설명이 나오겠지. Practically, 사실상 all denim, 아, 데님이라는 게 뭘까요? 아, 참 사람 귀찮게 만드네. 데님이라는 건요, 청바지를 만들기 위한 옷감이야. 청바지 만들기 위한 옷감. 그게 데님이야, 데님. 오케이? 그런 걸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사실상 모든 데님은 청색이기 때문에 바지를 청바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거의 중복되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죠. 데님 자체가, 옷감 자체가 청색이니까 바지를 청바지라고 부른다는 건요, 청, 청, 청. 중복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중복되는 것으로 보인다. 그 얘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데님이라는 그 단어의 뜻을 알고 있어야 이게 이해가 가능하겠죠? While jeans, 비록이지만, 오케이, while jeans, 청바지가 probably 아마 the most versatile, 가장 쓰임새가 많은, versatile 다재다능한, 다용도의, 다목적의 그런 얘기예요. 아마 가장 활용도가 높은 바지겠습니다만 in your wardrobe, 당신의 옷장에서, 옷장에 바지가 많이 걸려 있겠지 뭐, 그치? 신사 바지도 있고 뭐 모집 바지고 만 청바지 있고, 근데 그 중에 그래도 가장 많이 쓰이는, 많이 입는 바지가 청바지 아니에요? 청바지? 비록 청바지가 아마 당신의 옷장에서 가장 많이 선택되는 바지겠습니다만 blue actually isn't a particularly neutral color. Neutral, neutral, 중립적인, 중립적인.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중립, 중립. 그러니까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니까 무난하겠네. 어느 쪽에도 끼지 않으니까, 어느 쪽에 비난받지 않으니까 무난한 중립의 색깔, 무난한 색깔, 아, 무난한 색깔. 그런 융통성이 있어야 돼. 중립의 색깔. 아, 중립이니까 중간에 있으니까 어느 쪽에도 끼지 않고 어느 쪽에도 비난을 받지 않은 무난한, 그렇지. 청색이라는 게 사실상 특별히, 특별히 무난한 색깔은 아니다.
그 색깔 때문에 청바지가 그렇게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지? 그럼 뭐 때문에 그러냐. 이제 봐야 알겠죠? 자, 그렇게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 보니까 또 natural indigo dye, 천연의 남색 염료. 연결이 돼요? A? 연결 안 되죠? 그렇죠? 뭔가 괴리감을 느낍니다. 보기에 좋은 다음에 천연의 남색 염료? 에이, 뭔가 연결이 안 돼. A 안 돼, 안 돼, 안 돼. B? Ever wonder. 아, 이거 생각 좀. Do you ever wonder? Do you? Do you? 의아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얘기예요. 당신은 why 이하인지를 의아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 정답은 it. 그것이 청색이, it. 오케이, 청색. 아, B로 연결되겠네. 보기에 주어집니다. B로 연결돼. 당신은 청색이 왜 the most common used hue, hue, 색상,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색상인지 의 까닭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Do you ever wonder? Do you 생각도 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알만하죠. 그렇죠? 그런 게 영어 실력이라는 거예요. 당신은 청색이 왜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색상인지 궁금하게 여겨보신 적이 있습니까? Blue was chosen color for denim. 청색이야말로 데님, 데님은 아까 청바지 만들기 위한 옷감이라 했어요. 데님을 위해서.